자, 그 다음에 이제 이자율입니다. 이자율. 자, 우리 보통 그 이자율은요, 어, 실질 이자율의 변동 원인이 보면 이제 무위험 이자율, 어, 그 다음 위험 이렇게 있는데, 우리 뭐 이 부에 가면 뭐 관련된 내용 이제 많이 있습니다만 보통 어, 어떤 내가 어디 투자할 때 어, 얼마의 수익률을 요구해야 되느냐. 우리 요구 수익률을 보통 얘기할 때 어, 무위험 이자율, 리스크 프리라고 하는 거죠. 그죠? 어, 내가 어, 어떤 위험을 taking하지 않고 어, 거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이자율이 무위험 이자율이에요. 자, 여기다가 내가 위험을 taking하는 대가로, 어, 대가로 뭐 뭔가 보상을 받아야 되겠다. 이게 리스크 프리미엄이죠. 위험 프리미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통 어, 내가 어딘가에 투자할 때 어, 요구 수익률은 어, 무위험 이자율과 위험 프리미엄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 게 아, 이게 이제 그 요구 수익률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일반적인 뭐 실질 이자율의 변동 원인에도 무위험 이자율 있고요. 그다음 위험이 있죠. 그렇죠? 자, 이거 외에도 조세나 정부 보조도 있는데, 자, 어찌됐건 이제 무위험 이자율은 뭐예요? 자, 실질 이자율 산출의 기초가 되는 이자율이죠. 그러니까 어떤 위험이라든가 조세라든가 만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보상이 없을 때 이자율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화폐에 대한 어떤 시간 선호율, 시간 선호율을 나타낸 이자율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 돈을 안 쓰고 맡기는 거에 대한 이자율. 그렇죠? 지금 내가 소비하지 않고 맡기는 거에 대한 시간 선호에 대한 이자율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보통 무위험 이자율이 높다. 무위험 이자율이 높다. 그럼 이제 이자율이 높으니까 소비는 줄이고 저축을 늘리겠죠. 자, 무위험 이자율이 낮다. 그럼 아, 저축해봐야 돈이 안 되니까 그냥 차라리 소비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 내용 정리하시고요. 자, 무위험 이자율에다가 우리가 뭐 국가에 대한 위험, 산업 위험, 뭐 신용 위험, 부도 위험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한 보상, 어? 내가 위험을 taking하는 대가로 더 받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위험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조세 같은 경우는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게 되잖아요. 그죠? 이 조세는 보통 실질 이자율의 상승 요인으로 어, 요인 되고요. 정부 보조, 자, 정부에서 뭔가 보조해서 돈이 나가게 되면 실질 이자율을 떨어뜨리는 그런 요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실질 이자율 변동 원인의 요 세 가지 외에도 우리 만기가 있죠. 만기. 그렇죠. 만기. 이제 만기에 따라서 실질 이자율이 이제 바뀌게 되는데, 어, 요 그 만기에 따른 그 이자율 기간 구조가 있습니다. 이자율 기간 구조가 이론적으로는 세 가지가 있거든요. 어, 보통 이제 어디 편중되지 않고 뭐 불편 기대 이론이라고도 하고 기대 이론이라고도 하는데, 기대 이론이 있고 그다음에 시장 분할 이론이 있고 유동성 프리미엄 이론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 세 가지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 보통 이제 위험이 똑같을 때 아, 자, 이자율과 만기의 체계적인 관계를 이자율의 기간 구조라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어, 우리 그 여기 뭐 이자율이 있고 금리죠, 금리. 자, 여기 이제 만기가 있으면 어, 보통 이제 그 단기, 중기, 장기 이렇게 봤을 때 뭐 일반적인 어떤 그 이자율 기간 구조는요, 어, 수익률이 우상향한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익률이 우상향한다. 단기보다는 중기가, 중기보다는 장기가 더 그 이자율이 높은 거죠. 만기가 길수록 이자율이 높은 거예요. 뭐 상식적으로 이제 봐도요. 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장기적으로 가면 내가 뭐 부도 위험도 높고요. 신용 위험도 높고 못 받을 것도 있고 돈을 못 지금 또 당장 못 쓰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많은 이자를 받아야 되는 게 당연하죠. 그렇죠? 그게 당연한데 이론적으로 세 가지가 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기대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요. 장기 이자율은 만기까지 기대되는 미래 단기 이자율의 평균. 단기, 단기, 단기 쪼갠 것들이 있잖아요. 이, 이 단기, 단기, 단기 그 이자율의 평균과 똑같다. 이게 장기 이자율이다. 이게 이제 그 기대 이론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요 기대 이론은요, 이 그 이자율 곡선이 요게, 요게 이, 이자율의 기간 구조가 우상향하는 그 논리를 설명하지 못해요. 왜 우상향하는지 이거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장 분할 이론 보시면 만기별로 시장이 구분되어 있다는 거죠. 어, 단기 시장이 따로 있고요. 중기 시장이 따로 있고 장기 시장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단기 시장에서 수요 공급, 중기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 아, 장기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어, 거기에 따라서 이자율이 결정이 된다는 이론이 시장 분할 이론이죠. 자, 그런데 어, 그건 알겠어. 시장이 분할되어 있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런데 왜 이자율 곡선이 우상향하지? 그거는 설명을 못 한다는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기대 이론이나 시장 분할 이론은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알겠는데 이게 왜 수익률 곡선이 우상향하는지를 설명하지 못한다. 자, 그래서 이걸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이론이 뭐냐? 유동성 프리미엄 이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동성 프리미엄 이론은요, 어, 이 장기 이자율은 만기까지 기대되는 미래 단기 이자율의 평균, 이게 그 기대 이론 얘기잖아요. 이 평균에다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더한 것과 똑같다. 그럼 유동성 프리미엄은 뭐냐? 내가 이걸 그, 그 유동성을 포기하는 대가로 프리미엄, 이걸 더 받아야 되겠다는 게 유동성 프리미엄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우상향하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 예를 들어서 기대 이론에 따른 기대 이론에 따른 어, 그 수익률 곡선이요, 우상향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뭐 이렇게 뭐 수, 이게 직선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직선일 수도 있고 우하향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얹어 볼게요. 자, 유동성 프리미엄을 얹어 보는 건데, 만약에 이제 어, 그, 그 이자율 수익률 곡선이 우상향하는데, 그러니까 기대 이론에 따른 수익률 곡선이 우상향하는데, 자, 여기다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이렇게 얹게 되면 급격하게 우상향한다는 거죠. 급격하게. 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 시장 참여자들이 미래 단기 이자율 상승을 기대할 때, 요거는 단기 이자율이 이렇게 상승할 걸 기대하니까 여기다가 프리미엄을 이렇게 얹게 되면 급격하게 우상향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미래에 단기 이자율의 변동이 없을 것으로 기대가 된대요. 그러면 미래 단기 이자율이 이렇게 수직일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면, 자, 여기다가 어, 우리 그 유동성 프리미엄을 얹게 되면 그래도 유동성 프리미엄은 우상향하지만 완만하게 우상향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미래의 단기 이자율이 약간 하락할 것으로 기대가 된대요. 그럼 미래 단기 이자율이 약간 이렇게 하락할 것으로 기대가 되면, 자, 여기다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이렇게 얹게 되면, 유동성 프리미엄 얹게 되면 어, 수평의 수익률 곡선이 어, 탄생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미래 단기 이자율이 상당히 하락할 것 같대. 미래 단기 이자율이 굉장히 많이 하락할 것 같으면 여기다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얻는다고 하더라도 어, 수익률 곡선 자체가 우하, 우하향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잘 구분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럼 유동성 프리미엄에 따른 수익률 곡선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어, 우리 그 특히 요거죠. 완만하게 우상향하는 수익률 곡선은 미래 단기 이자율의 변동이 없을 때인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미래 단기 이자율이 어, 상승을 기대할 때 우상향한다. 이렇게 하면 틀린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어, 예를 들어서 그 유동성 프리미엄에 따른 수평의 수익률 곡선은 미래 단기 이자율이 약간 하락할 것으로 기대가 될 때, 하락할 때 프리미엄을 얻게 되면 수평이 되는 거니까. 자, 이때는 어, 그 수평의 수익률 곡선은 미래 단기 이자율이 변동이 없을 것으로 기대한다. 이런 식으로 지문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틀린 지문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그러니까 우리 수익률 곡선에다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가산하는 거니까 우리 그 우상향할 때는 프리미엄을 가산하면 아주 급격하게 우상향. 자, 여기 수, 그 변동이 없, 없다. 그럼 프리미엄을 가산하면 완만하게 우상향. 자, 미래의 단기 이자율이 좀 약간 하락할 것 같아. 프리미엄 가산하면 수평. 많이 하락할 것 같아. 프리미엄 가산해도 하락. 우하향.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에 따라 이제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유동성 프리미엄을 가산해서 어, 우리 그, 그 수익률 곡선이 우상향하는 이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어찌됐건 자, 실질 이자율 변동 원인은 네 가지였죠. 무위험 이자율, 위험, 조세나 정부 보조, 그 다음에 이제 만기, 네 가지 정리를 해두시고. 자, 우리 대부자금에 대한 실질 이자율의 결정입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많이 봤던 어, 이제 곡선이 되겠죠. 어, 공급 곡선입니다. 우리 공급 곡선. 자, 이게 이쪽이 이제 가격. 자, 이쪽이 거래량. 이렇게 보고 공급 곡선은 우상향하는데, 자, 우리 대부자금 시장에서의 가격은 이자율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대부자금 거래량이 거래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우상향하는 공급 곡선 안에서 자, 실질 이자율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게 되면, 자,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어, 가계는 아무래도 소비하기보다는 어, 금리가 비싸니까 저축을 하는 게 좋겠죠. 저축을 늘리거나 아니면 이제 뭐 포트폴리오 구성을 변경해서 대부자금 시장에 이제 공급량을 늘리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어, 정부도, 정부나 기업도 실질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공급량을 늘리고요. 어, 자국의 우리나라의 실질 금리가 상대적으로 올라가면 해외에서 우리나라 투자하려고 돈이 들어오죠. 대부자금 공급량이 늘어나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실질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어, 화폐 보유에 따른 기회비용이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보유량을 줄이려고 하거나 아니면 어, 은행의 초과지급 준비금을 줄이게 되면 통화승수가 또 커지죠. 그죠? 그래서 통화 공급이 어, 우리 증가하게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자, 결론은 우리 실질 금리가 변동하거나 공급량이 이제 변동하면 어, 곡선 안에서 이동하게 되는 거죠. 곡선 안에서 이동하게 되고요. 어, 우리 이 금리, 즉 이자율 이외의 다른 요인의 변동에 따르면 곡선 자체가 움직이죠. 그렇죠?